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최성수 목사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말씀 묵상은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예배를 위해 서로 세우는 교회에서 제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 거하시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하나님과 이웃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반응하며 사시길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어느 때인가, 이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 나라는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창조 이후 지금까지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시되 피조물을 통해서 하십니다. 하나님에게 권한 위임을 받은 사람의 역할은 그 가운데 특별하다 볼 수 있죠. 문제는 하나님 나라가 현존해도 그것을 제대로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 원인은 하나님이 감추셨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죄를 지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쫓겨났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였는데요. 그건 하나님 나라와 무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게 아니라 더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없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는 참으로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없게 되고요. 하나님의 다스림과 돌봄이 사람에 의해 왜곡되고 변질하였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택하신 사람을 통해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십니다. 그리고 참으로 회개하는 자의 예배를 받으심으로써 교제를 회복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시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후 이제 이 일은 성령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달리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과 돌봄을 받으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성령 안에서 교회와 일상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합니다. 이걸 가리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회복된 관계와 교제를 표현하기 위해 성경이 자주 사용하는 비유는 잔치입니다. 그 가운데 정점을 표현하는 건 바로 혼인 예식인데요. 잔치는 회복된 교제를 표현하고 잔치에 초대된 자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를 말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에는 이스라엘의 신부로 하나님이 신랑으로 비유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혼인잔치에서 바로 신랑의 역할을 맡는 거죠.
오늘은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금식을 두고 벌어진 논쟁에서 금식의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때는 신랑과 함께 있는 때가 아니라 장차 신랑을 빼앗길 날이라고 합니다. 이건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걸 보고 의문을 제기한 사람들에게 주신 대답이거든요. 그러니 신랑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분명 예수님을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 인용한 이사야에서 나와 있듯이 구약에서 장차 있을 혼인잔치의 신랑은 하나님입니다. 신랑을 하나님으로 이해해왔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가 자신을 두고 하나님이라 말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였을 겁니다. 당시 유대인 사회의 신앙 전통에 비추어 보면 이건 명백히 신앙 모독으로 비난받을 표현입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소개되고 있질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요. 모르긴 해도 여호와만이 하나님이라고 믿은 사람들은 이걸 듣고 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신랑이 빼앗기는 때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가리킵니다. 아직은 죽음 이전의 시기이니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마가가 이 사건을 기록한 건 그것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임을 알리기 위함인 거죠. 이걸 두고 신랑이 빼앗길 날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 금식해야 할 때는 그가 죽음에 넘겨진 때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유대 종교 전통에서 금식은 속죄를 위해 행하는 종교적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죄의 용서를 구하면서 간절함을 표현하기 위해 죽을 각오를 하고 음식을 끊는 겁니다. 예, 죽을 각오를 하나님께 보여줌으로써 죄의 용서를 기대한 거죠. 특별히 속죄일은 이것을 위한 날이었습니다. 속죄일은 전통적으로 금식하며 보내는 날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와 바리새인을 포함해서 죄의 용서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금식을 실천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실천하지 않으니 이걸 못마땅하게 생각한 거죠. 이 사건을 전해주면서 마가가 말하고 싶은 건 분명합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현존하시고 또 예수가 하나님이시니 죄의 용서가 필요한 우리가 지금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느냐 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요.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죄의 용서의 권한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종교적인 전통을 지킨다고 해서, 그래서 금식하며 금욕한다고 해서 죄가 용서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죄를 용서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역시 죄 용서의 권한을 가지신 분이라는 걸 안다면 지금은 금식의 때가 아니라 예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관건이라는 겁니다.
이건 죄 용서와 관련해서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죄 용서는 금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종교적 전통을 지킨다고 해서 이루어질 일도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 참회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와 교제하고 그의 잔치에 초대되는 것, 그것이 죄 용서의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회개 없이 믿기만 하면 죄가 용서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금식한다고 해서 죄가 용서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이지 회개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잔치에 초대하시는 분, 잔치의 주인공이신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임을 알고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참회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곳으로 다른 사람에게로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건 참회일 뿐 죄 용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마가복음 일 장 묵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세례 요한은 이 메시지를 통해 예수님이 죄 용서의 권한이 있음을 분명하게 선포했지요. 참회한다고 해서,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예배에 참여한다고 해서, 각종 종교 행위를 한다고 해서 죄가 용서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죄 용서는 오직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중풍은 죄의 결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구들이 중풍에 걸린 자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지붕을 뚫을 정도였다고 했는데요. 이건 단지 병이 낫기만을 위해서가 아니었죠. 예수님을 만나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의인이 아니라 죄인들과 교제하신 것도 죄 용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 없이 하나님 나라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입니다. 은혜가 먼저 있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를 만나야 죄 용서가 가능합니다. 오직 예수님께 나와야 죄 용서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종교적 행위로는 죄의 용서가 절대 이루어지지 않음을 깨닫게 하소서. 그렇게 해야만 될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알게 하시어 오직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의 속죄 은혜를 통해서만 죄 용서가 이루어짐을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